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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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Oh no. Oh, oh, no.
안녕하세요. 오로라 클럽장 시즈님의 유튜브 메인 편집자 밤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로라의 북클럽장 및 시즈 유튜브의 썸네일 편집자 쿠로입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목소리로 대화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쿠로님.
네, 살짝 떨리는 감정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중요한 공지가 있어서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쿠로님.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앞서 오로라의 홍보 영상을 감상하셨을 텐데요. 무려 최근에는 인원 고정으로 정예 멤버만을 데리고 진행되었던 오로라 클럽 1군이 이번 클럽 랭킹 12위 달성을 기념해서 테스트를 개방한다고 합니다.
와,
제가 막 들어갔을 때만 해도 2군만 오픈이 되어 있어서 2군 테스트를 보고 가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당시에도 많은 분들이 1군 문의를 해주셨다가 테스트를 진행하지 않는다는 소식에 발길을 돌려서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을 듯 싶었지만 1군 인원이 적은 관계로 저희 활약도 올리는데도 조금씩 힘이 들더라고요.
현재 멤버 정원이 약 60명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총 70명까지의 인원이 합류할 수 있기 때문에 약 10분의 또 다른 정예 멤버를 소집할 예정입니다.
물론 쉽지는 않을 거예요. 1군에 합격하려면 2군보다 더욱 단축된 기록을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럼 테스트 목록 바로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인 매너가 있다고 자신하시는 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테스트 자료 화면은 테스트 전 시즈님이나 쿠로님께 오픈 톡방으로 문의를 주시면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픈톡방 검색창에 오로라 시즈 또는 오로라 쿠로를 검색해주세요.
기록이 상위권 클럽보다는 많이 양호한 편이지만 긴장하지 않으면 쉽게 깰 수도 없을 것 같아요.
테스트는 저희 클럽의 의견을 종합하여 조금씩 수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록이 많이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쿠로님께서는 이 기록 깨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밤달님 조금 이따 봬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선배님.
기록이 힘들다고 느끼신 분들께서는 1대1 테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 랜덤 맵으로 진행되는 1대1 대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다이아 이상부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자신의 티어보다 한 단계 높은 티어로 매칭을 잡아드리니까요. 이것도 긴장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1구는 재도전 기회가 맵당 3번, 한 맵에서 3번씩 도전을 할 수 있고요. 2구는 총 1번의 재도전 기회가 있으며 한 번의 실수까지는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2군에서 1군으로 올라온 케이스인데요. 아무래도 편집자라는 자리가 1군에 이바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듯 2군에서 합격했어도 다양한 클럽 내 활동이나 기여도, 성실성 혹은 자리가 비는 등의 기회로 1군으로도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쿠로님은 저희 오로라 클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는 1군, 2군 통합 독방이라 다양한 얘기를 할 수 있고 2군이라고 무시하는 사람도 없고 클럽 분들도 다들 착하세요. 또한 저희는 다양한 이벤트가 있어서 깁티 또는 임티 등등 다양한 상품을 타가실 수 있어요.
아하, 네. 그렇군요. 자, 그럼 두 번째 소식입니다. 곧 시즈 유튜브의 구독자 수가 200명을 달성하기 직전입니다.
와!
해당 영상 댓글에 인게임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200 구독자 달성 후 추첨을 통해 두 분께 새로 나올 시즌2 시즌 패스를 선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시즌 패스의 최종 보상은 스펙터 R8이라고 하네요.
시즌1의 무과금 구제카트 제노보다 약간 높은 스펙이라고 합니다. 꼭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저도 댓글 달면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하, 잠시만요. 네. 네네, 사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laughs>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락하라고 하십니다.
<laughs>
<laughs>
그거 말하시면 <laughs>
자, 이렇게 총 두 가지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테스트도 구독 이벤트도 꼭 좋은 소식이 있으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밤달.
쿠로였습니다. 아, 내 멘탈.